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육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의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네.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우리 합심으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 지난 이후에 첫날 또 주님께 나와 기도합니다. 새벽 미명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축복하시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뜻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함과 같이 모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관계 속에서 불편함이 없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을 떠오르게 하시고 마음에 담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소원들을 다 응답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가족과 이웃들과 교우와 내 나라의 민족과 그리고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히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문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며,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을 부르시고 언약의 말씀, 언약에 당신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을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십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죠. 다른 종교라고 하는 것은 자기 참 자아를 깨닫는 것, 그게 진력하죠. 정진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깨닫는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순종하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기 직전에 모세에게 말씀을 합니다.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면 그 모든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인 장자를 치는 재앙에서 다 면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것이죠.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유월달 뭐 유월이 아니고 넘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넘는다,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월절이 뛰어넘는 거예요. 그 집에 문설주에 피가 발려 있으면은 그걸 뛰어넘는 거예요. 재앙을 쭉 내리시다가 그 집의 문설주에 피가 이렇게 어린 양의 피가 묻어 있으면 그 재앙을 거기 내리지 않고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유월절 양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도를 이십일 절에 이렇게 보면은 예, 모세가 모든 이스라엘 장로를 불러가지고 예, 너희 자손들에게 예, 어린 양을 잡아라. 유월절 양으로 잡고 예, 넘을 양, 예, 예, 재앙을 뛰어넘을 양으로 잡고 거기에 좌우의 문인방 좌우 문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라 그랬어요. 이것을 규례로 삼아서 정한 하나님께서 이걸 규례로 삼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규례로 삼아서 이거를 너희 자손들 대대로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표징을 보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후대에 만약에 자녀들이 아, 우리가 이런 일이 무슨 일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이 얘기를 그대로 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그랬어요. 그대로 행하되. 그대로 행했다고 하는 건 어떻게 해요? 순종한 거예요. 그대로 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한 대로, 모세가 그들에게 지시한 그대로, 그러니까 모세 말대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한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랬어요. 여기 보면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래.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자 재앙을 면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가지고 장자 재앙을 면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한 그대로 순종했더니 그 재앙을 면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보세요. 자기 앞에 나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재앙을 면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크게 광의적으로 넓게 들어간다고 하면 그 재앙이 어떤 재앙입니까? 지옥으로 가는 재앙을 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것을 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무슨 용서 안 받는 것을 도를 닦아가지고 참선을 해가지고 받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백, 뭐 백 년, 이백 년 뭐 도를 닦는다고 그래서 그것이 용서함을 받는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그, 이, 이제 불교의 도승들 있잖아요. 예? 가깝게 우리 최근에 있었던 그 스님들 보세요. 굉장히 깊이 도를 닦는데 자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예? 성철 스님 같은 경우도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다라고 하는 그 평생을 닦아서 하는 도에 대한 얘기예요. 그건 그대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사실대로다라고 하는 거예요. 법정 스님 같은 분도 그렇게 깊이 있게 자기 참자를 닦기 위해서 했는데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다. 자기가 했던 모든 것도 부질없는 것이다. 더 이상 우리 후대들에게 내 이 글을 읽도록 그렇게 귀찮게 하는 일을 시키지 말라 그랬어요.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도 닦고 해도 자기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이 안 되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뭐예요? 도 닦아서 되는 게 아니라 믿어서 되는 겁니다. 믿어서. 뭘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의롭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유월절 양을 잡아라 했더니 재앙을 면하게 되는 거예요. 다 이스라엘의 그 애굽의 전 백성들에게 재앙이 다 임했단 말이에요. 가축까지도 다 임했어요. 초태생들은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재앙을 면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 왜 그랬을까요? 유월절 양을 잡아서 문 앞에 뭐 했어요? 피만 뿌려가지고 그 증거를 했는데 뛰어넘는 거예요. 재앙을 치다가 넘은 거예요. 그런 역사가 우리들에게도 있어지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의 종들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죠. 사람의 말로 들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아멘 하고 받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귀한 사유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이렇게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애씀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지식과 감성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